나는 인생을 살면서 세상이 얼마나 복잡한지 수없이 느꼈다. 사람들은 뭐든지 거창하게 시작하려고 한다. 조건이 갖춰져야 하고 계획이 완벽해야 하고 모든 게 준비돼야 움직인다고 말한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 살지 않았다. 내가 배운 건 경영학이 아니었어. 나는 가난에서 시작했고 복잡하게 생각할수록 길을 잃는다는 걸 몸으로 배웠다. 나는 언제나 이렇게 말하곤 했다. 크게 생각하되 작게 시작해라. 사람들은 이 말을 단순한 슬로건으로만 들었지. 하지만 그건 내 삶의 방식이자 철학이었다. 나는 처음부터 큰 회사를 만들겠다고 한 적이 없다. 그저 내 손으로 뭔가 해보자고 생각했을 뿐이다. 논리나 계산보다 중요한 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한 걸음을 내딛는 거였다. 사람들은 대단한 계획을 세우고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을 돌리느라 정작 첫 걸음을 내딛지 못한다. 그때마다 나는 이렇게 말했어. 계획이 아무리 좋아도 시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내가 처음 쌀가게를 했을 때도 그랬다. 돈이 없어서 쌀 한 포대를 외상으로 가져왔지. 그걸 팔고 나면 조금 남겠지 싶었는데 그게 내 인생 첫 장사였다. 그때 알았다. 복잡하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못하는구나. 단순하게 시작하니까 문제도 단순하게 풀렸다. 수익이 생기면 다음날 더 많이 사고 안 팔리면 덜 사면 됐지. 그게 사업의 첫걸음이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시작하는 것이야. 하지만 사람들은 시작을 너무 어렵게 만들어. 이유를 찾고 조건을 따지고 머릿속으로만 산수를 하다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하지. 나는 생각했어. 복잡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결국 두려움을 키운다. 두려움은 사람을 멈추게 만들고 멈춘 사람은 절대 기회를 잡지 못한다. 나는 늘 단순하게 생각했다. 이 일이 가능할까 보다 어떻게든 해보자. 그게 내 방식이었지. 그게 무모하다고 말하는 사람도 많았어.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어. 무모하게 보이는 사람만이 새로운 길을 만든다. 현대조선을 만들 때도 모두가 반대했다. 한국에서 배를 만든다고 하니 다들 미친 사람 취급을 했지. 자본도 기술도 없는데 가능하겠냐고 말했어. 하지만 나는 이렇게 대답했다. 배는 사람이 만드는 거야. 기술이 아니라 사람이. 그 말은 단순했지만 그 단순함이 나를 밀어줬다. 생각이 복잡해지면 할 수 있는 일도 못하게 된다. 하지만 단순하게 생각하면 길이 막혀도 돌파구가 보여. 사람들은 나를 무식하게 밀어붙이는 사람이라고도 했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나는 계산을 못하는 게 아니라 계산보다 행동이 먼저라는 걸 알았던 사람이야. 머릿속에 복잡한 공식이 많으면 몸이 멈춘다. 그때부터는 실행이 아니라 핑계를 찾게 된다. 나는 그걸 젊은 시절부터 봐왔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때가 아니에요. 그런 말이 입에 붙은 사람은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다. 나는 이렇게 말한다. 생각은 짧게, 행동은 길게. 이게 내 인생의 핵심이야. 사람들은 자꾸 반대로 살아간다. 생각은 길고 행동은 짧다. 결국 그 차이가 결과를 만든다. 나는 거창한 계획보다 오늘 한 걸음이 더 중요하다고 믿었다. 한 걸음을 내디디면 그 길은 저절로 연결된다. 그리고 언젠가 돌아보면 그 길이 하나의 성공이 돼 있다. 내가 지금 이 시대 사람들에게 말해주고 싶은 건 딱 하나야. 사람들은 자꾸 이렇게 말하더라. 회장님은 운이 좋으셨죠. 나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웃음이 나왔다. 운이라는 건 결국 움직이는 사람에게 가는 바람 같은 거야. 멈춰 있는 사람에겐 절대 불지 않는다. 운이 좋은 게 아니라 나는 그냥 계속 움직였을 뿐이야. 하루라도 머물면 썩는 물처럼 사람도 멈추면 부패한다. 젊은 시절 내게 돈은 늘 부족했어. 하지만 나는 돈을 좇지 않았지. 돈은 일의 결과일 뿐이고 결과를 만들고 싶다면 일을 먼저 해야 한다. 그게 세상의 순서야. 요즘 사람들은 결과부터 원해. 일은 나중이고 돈은 지금 당장 받고 싶어 하지. 그러다 보니 시작도 못해. 내가 처음 현대를 세웠을 때도 그랬어. 돈이 있어서 회사를 만든 게 아니었지. 일이 있으니까 돈이 따라왔어. 사람들이 믿고 일을 맡겨주니까 그 일에서 돈이 나왔지. 세상은 단순한 원리로 돌아간다. 일, 신뢰, 돈. 이 순서를 잊으면 아무리 공부를 해도 아무리 계획을 세워도 결국 빚만 남는다. 나는 돈보다 습관을 믿었다. 단순한 습관 하나가 평생의 결과를 만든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약속을 어기지 않고 일을 시작했으면 끝까지 해내는 것. 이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게 쌓이면 신뢰가 된다. 사람들은 성공의 비밀을 묻지만 정답은 언제나 단순해. 작은 약속을 지키는 사람, 그게 결국 큰 일을 맡게 된다. 나는 운전을 배울 때도 그랬다. 기술보다 중요한 건 습관이었다. 핸들을 돌리기 전에 주변을 살피는 습관. 그 습관 하나가 사람의 생명을 지키더라. 사업도 똑같다. 돈보다 습관이, 기술보다 태도가 사람을 살린다. 단순한 삶은 가난한 삶이 아니다. 단순하게 사는 사람은 오히려 여유가 있다. 왜냐하면 필요 없는 걸 쫓지 않으니까. 내가 젊었을 때 사람들은 부자가 되려면 많이 가져야 한다고 믿었다. 하지만 나는 다르게 생각했어. 많이 가지는 게 아니라 덜 잃는 게 부다. 복잡하게 벌면 반드시 복잡하게 잃는다. 단순하게 벌면 단순하게 지킨다. 내가 부자가 된 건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불필요한 걸 쫓지 않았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나한테 회장님은 어떻게 그렇게 판단이 빠르셨나요? 묻곤 해. 나는 이렇게 대답했지.
복잡하게 판단하지 않아서 그래. 나는 늘 세 가지 원칙으로만 생각했어. 첫째, 이 일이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가? 둘째, 이 일을 지금 할 수 있는가? 셋째, 실패해도 배울 게 있는가? 이 세 가지 중 두 개만 yes면 나는 바로 시작했어. 그게 내 판단의 기준이었고 그 단순함이 내 발을 움직이게 했지. 사람들은 완벽한 타이밍을 찾는다. 하지만 인생에 완벽한 때란 없어. 준비가 끝나는 순간은 오지 않아. 내가 말하는 단순함은 무작정이 아니라 생각보다 행동이 앞서는 태도야. 사람은 실패보다 망설임으로 더 많은 걸 잃는다. 나는 그걸 누구보다 많이 봤어. 망설이다가 기회를 놓친 사람, 두려워하다 인생이 멈춘 사람. 그들은 말하지, 좀 더 공부하고 좀 더 준비하고 나서 할게요. 하지만 인생은 기다려주지 않아. 내가 한 번이라도 준비되면 하자고 생각했더라면 지금의 현대는 존재하지 않았을 거야. 단순함은 용기야. 생각을 줄이면 두려움도 줄어든다. 두려움이 줄어들면 행동이 시작되고 행동이 시작되면 결과는 따라온다. 나는 이 원리를 평생 믿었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길이 보인다. 사람들은 복잡할수록 똑똑해 보이길 원하지만 나는 복잡할수록 길을 잃는다고 생각했어. 나는 오늘도 젊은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다. 성공은 복잡한 게 아니다. 돈, 관계, 기회 다 단순하다. 하루를 성실하게 살고 약속을 지키고 남의 말을 듣고 내 일을 꾸준히 하면 된다. 이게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단순한 진리다. 성공의 반대는 실패가 아니라 망설임이다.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떠난다. 나는 내 인생에서 수없이 많은 위기를 겪었다. 그럴 때마다 사람들은 나에게 물었다. 회장님, 어떻게 그런 위기에서 버티셨나요? 나는 늘 이렇게 대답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아서야. 위기 앞에서 복잡하게 생각하면 사람은 주저앉는다. 이게 왜 생겼을까? 누구 탓일까? 그런 걸 따지기 시작하면 이미 늪에 빠진 거야. 나는 그럴 때마다 단 하나만 생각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뭔가? 그 한 가지에 집중했지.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단순한 생각이 나를 살렸다. 사람들은 실패가 두렵다고 말하지만 나는 실패가 두려운 적이 없었다. 왜냐면 나는 실패를 일의 과정으로 봤기 때문이지. 성공과 실패는 별개의 길이 아니라 같은 길 위에 두 발이야. 한 발은 실패하고 한 발은 성공하면서 나아가는 거지. 사람들은 실패를 멈춤으로 생각하지만 나는 시도하지 않는 것이 진짜 실패라고 믿었어. 넘어지는 건 괜찮아. 다시 일어나면 되니까.
하지만 시도조차 안 하는 사람은 평생 그 자리에 머무른다. 나는 이 나라가 가난했던 시절을 살아왔다. 모든 게 부족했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해야 했다. 그런데 지금은 뭐든 다 있잖아. 정보도 기술도 기회도 넘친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 옛날보다 훨씬 많은 걸 갖고 있는데 사람들은 오히려 더 불안해한다. 그 이유는 단순해. 너무 많은 걸 생각하기 때문이야. 선택지가 많아질수록 사람은 혼란스러워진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무엇을 할지보다 무엇을 안 할지를 정하는 게 더 중요하다. 내가 젊을 때 배운 가장 큰 교훈은 모든 걸 하려다가는 아무것도 못한다. 한 가지를 정했다면 그 길을 끝까지 가라. 나는 세상에 나와서 수많은 사업을 벌였다. 성공한 것도 있고 실패한 것도 있다. 하지만 그 모든 경험이 내게 가르쳐 준 건 하나였지. 사람은 단순할수록 강하다. 단순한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다. 생각이 복잡하면 흔들릴 이유가 너무 많아진다. 그런데 단순한 사람은 기준이 명확해. 무엇을 위해 사는지, 왜 이 일을 하는지 그게 분명하니까 넘어지지도 흔들리지도 않는다. 나는 늘 세 가지 선을 지키며 살았다. 이건 지금도 변함없는 내 철학이다. 첫째, 말의 선. 가까운 사람에게일수록 말을 더 조심하라. 말은 칼보다 깊게 베인다. 친하다고 던진 말 한마디가 평생의 관계를 끊기도 한다. 나는 가까운 사람에게일수록 더 공손하게 말했다. 둘째, 시간의 선. 아무리 친해도 나의 시간을 아무에게나 쓰지 마라. 시간은 곧 생명이다. 약속을 지키는 사람은 결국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이다. 셋째, 마음의 선. 마음을 다 내주면 결국 상처도 다 받는다. 마음을 나누되 선을 지켜라. 그게 냉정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절제다. 이 세 가지 선을 지키면 어떤 관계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사람은 결국 자신이 세운 선으로 자신을 지킨다. 나는 인생을 살며 이런 생각을 자주 했다. 사람 사이에도 거리가 필요하다. 너무 멀면 소통이 끊기고 너무 가까우면 서로가 상처받는다. 진짜 관계는 그 적당한 거리에서 자란다. 그 거리를 유지하려면 서로의 울타리를 존중해야 한다. 나는 평생 수많은 사람을 만나면서 깨달았다. 존중이 없는 관계는 오래가지 않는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예의를 지켜라. 그게 사랑이고 그게 배려다. 이제 나는 내 삶의 끝자락에 서서 한 가지 확실히 말할 수 있다. 복잡한 생각은 사람을 약하게 만들고 단순한 생각은 사람을 강하게 만든다. 내가 살아온 길이 그걸 증명한다. 가난 속에서도 위기 속에서도 나는 한 가지만 생각했다. 지금 할 수 있는 걸 하자. 그 단순한 생각이 내 인생을 움직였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남기고 싶다. 단순하게 생각해라. 그 단순함이 너를 자유롭게 만들 것이다.
단순한 마음으로 시작한 일은 결국 위대해진다. 나는 그걸 내 인생으로 증명했다. 복잡한 세상일수록 단순하게 사는 게 용기다. 그리고 그 용기가 결국 부를 만들고 사람을 성장시킨다. 오늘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거창한 계획이 아니다. 단 하나, 지금 눈앞의 일을 단순하게 시작하는 것. 그게 내가 세상에 남기고 싶은 마지막 말이다. 생각을 줄이고 행동을 늘려라. 그게 인생의 정답이야. 복잡하게 살지 마라. 단순하게 시작해라. 단순한 생각이야말로 가장 깊은 통찰이야. 단순하게 시작한 사람만이 끝까지 간다.